네, 그럼 지금부터 더불어민주당 제백오십삼 차 의원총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어려운 대내외 상황에서도 우리 당을 흔들림 없이 이끌어주고 계십니다. 이해찬 당대표님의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열렬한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이종걸이가 아니야? 이종걸이가 예결위원이야? 지금 좀 다르네.
예, 반갑습니다.
이종걸이는 이게 예결위 아니었어? 어, 어, 얼마나 뻔뻔해 좀.
오늘이 칠월 십구일입니다.
어?
유월 임시국회 마지막 날입니다.
역시
유월 임시국회에서 제가 한 일이 뭔가, 뭐가 있는가 하고 생각해 보니까 이인영 대표 연설 들은 것밖에 없습니다.
센 사람은 세네.
그동안에 예결위에 심사하시고 각 상임위에서 심사하시느라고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
그것도 못 들었네.
일본 경제 침략에 맞서서 여야 정의 비상협력기구 설치를 어제 합의를 했습니다. 오당 대표가 대통령님하고 일 년 사 개월 만에 만나서 얻은 결실인데 굉장히 아쉬움이 많습니다. 야당 삼 당 대표도 추경안 처리에 동의했는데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만 반대를 해서 합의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어제 공동 발표문을 보셨으면 아시겠습니다만 추경에 관한 추자도 넣지 못했습니다. 오늘도 아마 지금 국회의장님하고 그 삼 당 대표단 원내대표가 만나셨는데 성과 이인영 대표 표정을 보니까 그 대충 분위기가 어땠는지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제 발표문 중에서 끝까지 그 논쟁이 됐던 부-, 부분이 소재 부품 장비 산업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우리는 법률적, 제도적 지원을 명시하자고 했는데 끝까지 그 부분을 빼자고 주장을 하는 바람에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된 것이 경쟁력 강화라는 표현으로 바꿨습니다. 그러니까 법률적, 제도적 지원 강화라고 하는 것은 정부가 하는 일인데 소재 부품 장비 산업 경쟁력 강화를 하면 주체가 모호해진 그런 표현으로 음, 수정해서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또 하나는 화이트리스트란 말을 끝까지 빼자고 주장해서 역시 그것도 논란이 길었습니다. 나중에 최종적으로는 넣긴 넣었는데 이 두 가지가 실체인데 실체적인 건 다 빼자고 하는 바람에 그 회담 시간이 한 시간 가까이 더 걸렸습니다. 저는 그 이걸 보면서 이 사람들이 끝까지 일본에 대해서 부담 주는 것은 안 하려고 하는 그런 태도가 역력하다라는 걸 느꼈습니다. 오늘 여기 오면서 뉴스를 보니까 아사히 신문에 보도된 걸 보니까 그 한일 간의 관계가 오래 갈 것으로 보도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제목에 보면은 문정권 계속되는 한 규제는 계속한다. 문정권 계속되는 한 규제는 계속할 것 같다. 그런 얘기입니다. 예, 이제 정권 얘기까지 나왔습니다. 처음에는 강제징용 얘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는 북한의 밀반출한 얘기가 나오고, 그때는 전략물자 얘기가 나오더니 이제는 문정권이라는 얘기까지 나왔습니다. 결국은 정권을 흔들어야 된다라는 뜻으로 지금 읽혀집니다. 상황이 여기까지 왔습니다. 예, 그러나 한 번은 건너야 할 강이고 넘어야 할 산입니다. 여기서 못 넘었으면 큰일 납니다. 실제로 화이트리스트를 칠월 삼십일일 날이나 팔월 일일 날쯤 제외한다고 하면은 거기서는 대상 품목이 굉장히 많아집니다. 천백 개 정도의 대상 품목이 될 거라고 예측을 하고, 그 중에서 핵심적인 것만 해도 한 백여 개가 될 거라고 짐, 짐작이 갑니다. 이제는 반도체만이 아니고 다른 분야까지 확대될 가능성이 좀 조심스럽게 우려가 됩니다. 결국은 긴 싸움을 단단히 마음을 먹고 가야 되는데, 다행히 어제 여야정이 비상협력기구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민관정 그 협력체를 만들기로 이제 했습니다. 예, 다음 주부터 사무총장이 다른 당 사무총장하고 협의를 해서 민관정 협력체 만드는 작업을 속도 있게 추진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이 다행스러운 것은 그 기업, 기업도, 기업인들도 이, 이번 사태를 맞이해서 너무 일본에게 소재 부품을 의존하는 것은 좋지 않다, 위험하다. 이제라도 늦었지만 그 수입선을 다변화하고 국산 소재를 개발을 해야 된다. 그 비용이 들더라도 지금까지는 손쉽게 값싸다는 이유로 그렇게 쉽게 처리해왔는데 이제는 안 되겠다라는 각성을 했다는 점이 의미가 있는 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제가 여기 오기 전에 키스트를 들려서 소재 개발하는 연구원들, 그 기업인들을 만났습니다. 그분들 역시 얘기가 우리한테 여러 가지 요구를 했는데 중장기적으로 요구하는 것이 어, 한 네 가지 정도 됐습니다.
첫 번째가 오 년 이상 중장기 투자를 확대해달라. 두 번째가 국가 차원의 테스트 베드와 연구 플랫폼을 구축해달라. 그 테스트 베드는 돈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처음에만 해도 몇천억이 들어가고 자꾸 보강을 하려면은 조 단위까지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민간 기업으로서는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국가 차원에서 테스트 베드를 빨리 해달라는 그런 요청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소재 부품 개발 관련 법과 제도를 정비해달라는 겁니다. 바로 자유한국당이 그렇게 뺐던 법과 제도가 정비가 돼야 부품 소재를 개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환경과 관련된 규제가 아주 강해서 그 개발하는 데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다고 합니다. 네 번째가 알앤디 투자에 대한 금융지원과 세제 혜택을 해달라는 것입니다. 큰 것만 해도 이 네 가지 정도를 요청을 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이제 상임위별로 분담을 해서 그 당정 협의를 통해서 예, 대책을 세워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까지 추경안에 대해서 협상을 해보겠습니다. 원내대표가 말씀을 하시겠습니다만 예결위에서는 오늘 처리될 수 있도록 마무리 작업을 끝까지 다 하겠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예결위는 예결위 준비를 하고 또 원내대표단은 또 협상을 해서 오늘 밤을 새워서라도 처리할 수 있도록 만전을 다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예, 정치라는 게 참 어렵습니다. 저는 이 늘 언제나 모든 일이 어렵지만 이번, 이번이 제일 어려운 것 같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네, 대표님도 어렵다고 하셨는데요. 정말 절제와 인내의 끝판왕에 요즘 등극하고 계십니다. 이인영 원내대표님 모시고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어, 방금 문희상 의장님과 삼 당 원내 교섭단체 대표들의 회동이 있었습니다. 어, 오늘 본회의 일정을 확정하기 위한 그 만남이었는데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추경 처리를 위한 본회의 일정을 확정하지 못한 상황입니다. 아시다시피 자유한국당이 음, 마땅히 처리해야 할 어, 추경과 어, 국방장관 해임 건의안 그리고 국정조사 어, 이 두 가지를 연계시켰기 때문입니다. 어, 예결위는 지금 어, 심사를 계속 하고 계신 걸로 들었는데 어, 그 실내용을 들여다보면은 어, 보류 사항이 많아서 어, 그 진도가 제대로 나갔다 이렇게 꼭 평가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오늘 한 여섯 시경까지 최선을 다해서 어, 우리 이해찬 대표님 말씀하신 대로 어, 오늘이라도 여야 간에 합의가 되면 추경 처리를 할 수 있는 이런 실무적인 태세를 어, 갖추고 있습니다.
시스템만 강화해서 망한다는
그런데 이제 다른 한편에서 놓고 보면 어제 어, 법사위 소식을 들으신 의원님들은 다 아시겠지만 그 여상규 위원장께서 그 법사위에서 어, 각종 법안들의 최종적 의결 이것들을 어, 거부한 상태입니다.
이게 시스템만 시행하는 어,
그 저는 제가 번번이 느끼는 거지만 본 주제가 아닐 수 있습니다만 어, 법사위 위원장이 어, 우리 국회 상원의장은 아닙니다. 이런 일을 그 밥 먹듯이 반복해서는 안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같은 국회의원 간의 그 예의도 아니고 더 나아가서 상임위의 어떤 평등 정신 이런 것들도 아주 심대하게 훼손하는 행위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점에 대해서 어, 먹통위원장이 안 되시기를 다시 한번 그 정중히 요청합니다. 그 추경 예산을 볼모로 해서 벌써 전 다섯 번 정도 그 정쟁이 반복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패스트트랙의 그 추진 과정에 대해서 사과를 요구하고 철회를 요구하고 그 다음에 지극히 당연한 국회 정상화의 과정에서 어, 이른바 경제실정 청문회가 없으면 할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그 원탁 회의, 원탁 토론회로 어느 정도 합의되니까 다시 목선과 관련해서 목선 입항과 관련해서 국정조사를 요구하고 또 그것의 명분이 떨어지니까 이제는 국방장관 해임 건의안을 제출하면서 전 해도 해도 너무 지나친 이런 그 추경을 볼모로 한 정쟁이 반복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정말 큰 자괴감을 느낍니다. 제 협상 당사자가 아니었으면은 이거보다 더 강력하게 비판하고 또 비난도 하고 싶습니다. 그 다 아시겠습니다만 역대 국, 국방, 안보 이런 것을 가지고 국정조사를 한 사례가 거의 없습니다. 제가 모르는 사항이 있을까 봐 거의 없다고 하는 거지 제가 확인한 바로는 없습니다. 그리고 국방장관의 해임 건의안을 이렇게 요구한 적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요구하는 과정이라는 것은 연 이틀 해임 건의안을 관철하기 위해서 본회의를 잡으라고 이렇게 무리한 요구를 하면서 해임 건의안을 제출한 적도 없습니다. 더군다나 국정조사와 해임 건의안을 두 개를 동시에 이렇게 제, 제출한 전례는 저는 완전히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쯤 되면은 이 사, 사태의 본질은 정쟁입니다.
한 번은 이 악순환을 반복하는 정쟁의 고리를 저는 끊어야 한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그 아주 나쁜 선례라고 봅니다. 예를 들면은 제가 그냥 언론인들 계신 데서도 다 정직하게 말씀드리면 대정부 질의라든가 아니면 교섭단체 대표연설이라든가 이렇게 쭉 연달아 있, 있다 있는 이런 그, 그 국회 본회의 일정 속에서 이런 부분들을 활용하고 들어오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정당하게 방어하면 됩니다. 근데 그렇지 않은 상태 속에서 이렇게 한 번도 있지도 않은 선례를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해임 건의안을 처리하기 위해서 연이틀 국회 본회의 일정을 잡자. 그리고 그러지 않으면은 추경 처리 못한다. 이렇게 하면 앞으로 국회가 정상적으로 운영될 수 있겠습니까? 국정 운영 이런 것들이 파행을 거듭하는 그런 것은 차치하고 우리 국회가 정말 제대로 정상적으로 운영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어, 적어도 이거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보고 말씀드립니다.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어, 국방장관 그 해임 건의안 이것을 처리하기 위해서 본회의를 연 이틀 잡아가지고 정쟁을 반복할 일이 아니라 어제 대통령님과 우리 오당 대표들께서 합의했던 초당적인 그 대응, 일본의 경제적인 이런 그 보복행위 혹은 뭐 경제 침략행위 이런 것에 대해서 초당적으로 초국가적인 차원에서 우리가 대처하려고 하는 이런 정신들을 국회가 결의안을 통해서 뒷받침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확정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본의 그 수출 규제 조치를 철회하는 강력한 결의안을 그 채택해야 할 우리가 이런 정쟁을 반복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아주 지극히 개탄스러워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국민들도. 그 오늘 그 국회의장께서 여러 말씀하셨습니다만 어, 툭하면은 어, 국회의장이 이런 중재안까지 냈는데 어, 여당이 안 받는다 이런 얘기들을 반복하는데 정작 중요한 것은 국회의장께서 그러면 정 안 되면 오늘 그 일본의 수출 규제 조치 철회와 관련한 우리 국회 결의안 이것만이라도 이것만이라도 우리가 본회의를 열어서 처리하고 가자는 이런 말씀도 안 들어요.
이게 정말 국가를 생각하고 오늘 지금 우리가 직면한 이 경제 위기, 위험 이런 것들을 대처하는 정말 국회의원으로서의 자세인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아주 지극히 유감스럽다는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습니다. 음, 저는 이렇게 그 보고 드리고요. 어, 이후에도 어, 의원님들 그 자유로운 의견 개진 속에서 어, 지금 이 그 꽉 막혀버린, 꽉 틀어 막혀버린 이 협상 국면을 어떻게 우리가 타개할지, 그리고 어, 추경 처리를 위해서 오늘 본회의를 어떻게 임하는 게 옳을지 이런 말씀 경청하겠습니다.
오늘 본회의 분위기 있겠어?
어, 그 과정에서 어, 우리가
오늘 추경 처리야?
어, 그럼.
정말 어, 원칙을 지키면서도 어, 추경을 처리할 수 있는 그런 해법이
추경 뭐 지우고 나면 이게 돌아가지 않고
응?
어, 마련될 수 있으면 어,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 간략한 보고와
소, 소위가 돌아가는 모양인데.
어, 전 지금 문, 지금 못 나가겠네?
인사를 대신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일단 늦게까지 대기하는 건가 오늘?
예, 정말 할, 하고 싶은 말이 많지만 아무튼 다음 순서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예, 여야 사이
예, 다음은 예, 큰 짐과 큰 역할을 맡으셨습니다.
삼 대 전망이 있는데
홍영표 정치개혁특별위원회 위원장님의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예, 오랜만에 <laughs> 여기 나왔습니다. 아, 제가 뭐 정개특위 위원장, 정치개혁특위 위원장을 맡게 됐습니다. 장미꽃을 받았는데 가시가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사실 패스트트랙 하기 전부터 여야 간에 특히 선거법 같은 경우에는 정말 합의를 원칙으로 해서 처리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고 저희 당 차원에서도 많은 노력을 했었습니다. 어, 그러나 아무튼 지금 뭐 국회 상황처럼 어, 여야 간의 그런 합의 도출이 어려웠고 특히 어, 자유한국당의 그런 지금의 현재의 정치 이것을 바꿀 수 없다 아, 이런 단호한 입장에 의해서 한 걸음도 나갈 수 없었고 그래서 불가피하게 저희가 패스트트랙을 했습니다. 제가 패스트트랙을 추진할 때도 저는 국민들께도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 패스트트랙이 이게 끝이 아니고 새로운 대화의 시작이고 어, 합의를 도출하기 위해서 불가피한 조치다라고 했고 지금도 어, 그 말은 유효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정치개혁특위위원장으로서 마지막까지 선거법을 여야 간에 합의 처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사실은 이 선거법뿐만 아니라 공수처 설치라든지 검경수사권 조정과 같은 개혁 과제들도 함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같이 처리될 수 있도록 어, 노력하겠습니다. 어, 저는 특히 선거법, 정치관계법들은 어, 무엇보다도 우리 당 내에서 어, 의견 수렴하는 과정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아무튼 어, 의원님들과 어, 깊게 논의하면서 어, 지혜를 모아나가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이런 정치 상황을 보면서 어, 이해찬 대표님이나 어, 또 이인영 대표가 얼마나 힘들까 어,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돌이켜 보시면요, 작년 십이월부터 지금까지 아마 자유한국당이 국정조사를 요구한 것을 저 있을 때만 해도 한 네 건인가 다섯 건 됩니다. 가장 큰 문제는 어렵게 어렵게 합의를 해서 일단 국회를 정상화하거나 어떤 하나의 상황을 처리하려면 합의서 쓰기 직전에 새로운 안을 내놓습니다. 이, 이런 상황이 계속되고 있는데 저는 이런 것들이 한국 정치가 앞으로 극복해 나가야 할 그런 과제이고 그것 하나가 정치개혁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마 많은 국민들이 지금 뭐 일본 문제라든지 국가적으로 굉장히 에, 위기 상황 속에서 어, 어떤 초당적인 협력 이런 걸 기대할 수 없는 것에 대해서 많은 어, 좌절감을 느끼고 계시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아무튼 정치개혁 특위에서 선거법을 중심으로 한국 정치를 좀 바꿔내는 그런 노력을 하는데 의원님들께서 많이 격려해 주시고 도와주셨으면 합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